안녕하세요. 기씨입니다. 오늘도 엘크로니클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번 시간에 한 거부터 이어서 하는 거예요.
연구의 기본은 천천히 하나씩 침착하게.
이거 뭐지?
바람처럼 빠른 제 검술이 도달할 경지죠.
자, 한번 둘러봤고요. 스토리, 아니, 모험으로 갑시다. 일단 스토리부터 한번 쭉 밀고 가야 되겠죠? 쭉쭉 갑시다.
이제 남은 곳은 성.
뭐 눌렀지? 잘 눌렀겠죠? 스킬을 써주고. 얘 피가 은근히 많이 나네. 방어구가 안 좋은가? 그냥 맨 앞에 있어서 먼저 맞아서 그런 거겠죠?
네 놈이냐?
좀 세 보이는데?
왜 이런 짓을 벌인 거지?
특히나 여인들. 가스러운 녀석. 이곳에서의 볼일은 다 끝났다. 어디 이 녀석들과 한번 잘 놀아보렴.
에이, 도망가네.
주인 조심해.
다행히 늦지 않았.
새로운 애 등장. 오, 많아졌어 애들이. 다굴하면 금방이지. 근데 좀 얘 보스가 좀 센 애구나. 자, 가만히 있어 봅시다. 스킬을 마구마구. 근데 맷집이 진짜 세긴 세네요. 이렇게 다굴 가는데도 오래 버티는 거 보면.
할아버지!
하하, 녀석. 임무 중에는 단장님이라고 불러.
아, 얘 주인공의 할아버지인가? 새로운 애들이다.
자운을 쫓겠습니다. 핫!
백색의 암살자. 렙업이 안 되네요.
오, 치프. 치프가 어딨죠? 아, 여기서 사는 건가? 아, 이 사람이구나. 뭐 얼마 안 비싸니까 그냥 다 사놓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잠시만요. 지금 눈앞에 벌레가 등장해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 웬 벌레? 제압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500개 모았으니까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걸 모으려고 오래 기다렸다. 오, 좀 다르네? 이것만 빨간색이군요. 과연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메인에 있는 애가 좋은 거 같네요. 장착을 해야겠죠?
빠르다.
장비를
제 검술이 도달할 경지죠.
장착하고 강화. 아, 강화 먼저 하지 말고 일단 다 껴놓고 착용. 이 검은 얘 줘야겠다. 그리고 이거 끼워주고. 와, 구렙 장신구. 야, 좋구요. 아니고요. 8렙 착용해주고, 그 다음에 부채도. 얘 원래 무기가 없었나 얘는? 착용. 다 됐나? 이게 더 높네. 그리고 요거. 오, 요거 세 보인다. 가벼운. 아, 이거 좋은 거구나. 일단 이거 착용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버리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이제 강화하는데 재료를 쓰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요거 강화. 하나, 둘, 셋.
감이 좋구만.
강화.
해볼까?
어우, 강력해 보여. 딱 봐도. 얘도 올려줘야겠다. 강화. 이거 잠가둬야 될 것 같은데? 잘못하다 갈아버릴 것 같은데?
감이 좋구만.
착용 중이 아닌가 내가? 이거 잠그고 딴 건 뭐 잠글 필요가 있나? 잠가놓고 강화. 무기 두 개만.
시작해볼까?
좋습니다. 이 좀 강력해졌다. 좀 느낌이 세 보여. 이건 착용하고 있는데 왜 그러지? 희한하네. 잠시만요.
연구의 기본은 천천히, 하나씩 침착하게.
마물들 따위 안 치워줄게.
아, 자동장착 눌렀으면 됐구나. 그래. 됐어. 다음 거 퀘스트 이어서 진행하고요. 좀 세졌겠지 이제? 확실히? 바로 보스네 이번엔. 아, 맨 처음에 얘만 때리니까 애들이 얘가 피가 많이 나나 보네. 그런 거 같네요. 레벨업. 잡템이군. 자, 다음으로 이동해보.
황단주,
이런. 단장님. <laughs>
동발락 백랑 총지휘관 황단주.
괜찮습니다. 딘인가요?
<laughs> 오랜만이군. 어떻게?
정확한 원인은 봉인을 복구하기. 게다가
이곳은
인간들의 정기를 노리는 녀석도 그때 같이 놈은 베인 홀릭스의 차가운 복수.
페인홀.
아리 느낌이네. 아리.
이야기.
롤의 아리 느낌 아시죠 여러분들? 이게 자꾸 거슬리네.
이 퀘스트 한번 깨고 갑시다. 백랑의 흔적. 이제 좀 전투력이 넘었어. 원래 맨 처음엔 한참 모자랐거든요. 어? 오토풀이네? 왜 깼었나? 가볍게 쓸어주고 스킬. 아, 이제 피도 거의 안 다네. 이거는 엄청 약한 애였구나. 아, 얘 아니구나. 전달? 서브 퀘스트들이 은근히 많구나. 오, 20장씩 줬어. 좋아. 스토리 쭉쭉 밀고 나가겠습니다. 스태미너도 많고 아직 뭐 쭉쭉 할 수 있겠구만.
베인 홀리스가 나. 그래도 그럼
만 그리고 그곳은 소공
예?
독립 그럼 소
제법 그래.
그런 강.
청소. 제갈 마건. 좀 세 보이네. 귀여운 강아지들 처리해주고요. 좀 세네? 박스 하나. 스킬 마구마구 써주고. 얘는 뭐야? 새로운 애가 등장했네. 아, 얘네들이 도와주겠다. 쉽지 그러면. 보스가 두 마리네. 체력 센 애들. 오, 얘 세다 엄청. 펜싱하는 애처럼. 공격, 공격. 나이스. 깔끔하게 클리어. 청소 완료. 어? 뭐지 이건?
강림 오픈.
무슨 소리? 뭐 확실히 저희만.
딘, 제가 우리도 더
클레아, 너. 그런데 강림에서 성장 재료를 얻을.
아, 새로운 컨텐츠네.
강림의 척결은 일정 시간이 지난 뭐?
편성하고, 5명까지 가능해. 어이구야. 이거 잠시만요. 저번에 친구 여기서 이거 소환할 수 있는데. 750원 떨어졌구나. 요걸 계속 해줘야 3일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런 식으로 계속 호감도를 올려서 팀원으로 만드는 거구나. 몰랐네요. 몰랐네. 아, 이래가지고, 누구든지 다 얻을 수 있구나, 동료를. 자, 가봅시다. 뭐 얼마 어렵지 않겠죠. 전투력이 저보다 낮으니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버섯 제거해주고, 뭉쳤을 때 대나무 자르기. 대나무 자르기가 엄청 멋있어. 왔다 갔다 하면서 빠르게 적을 제거할 수 있지. 얘가 멋있네. 제가론이. 클리어. 아, 나중엔 5명에서 하나보다. 아닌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두 번씩 도전할 수 있는 거야. 아까 R 1/2인 거 보니까 살짝 요일 던전 같은 느낌이랄까? 오토풀이다. 됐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도전할 수 있을 만큼 도전하는 게 좋겠죠. 뭐 스태미너도 딱히 남아 돌기 때문에 아낌없이.
확실히 지금까지 하면서 현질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별로 안 들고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요. 뭐 딱히 더 좋은 장비를 뽑고 싶다 이런 분들은 뭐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렉도 없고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요즘 뒤에 M자 붙은 게임들에 비해선 훨씬. 뭐야 이거? 진화재료? 끝났죠? 여기도 한번 도전합시다. 전투. 징그럽게 생겼구만. 난 얘를 컨트롤하겠다. 확실히 얘가 데미지도 센 거 아닌가? 얘가 더 센가? 얘도 피 많이 달았다. 아, 얘네가 끝이구나. 쉬워 쉬워. 깔끔하게 클리어. 이것도 딱 두 판 채워놓겠습니다. 최대한 채우는 게 좋으니까. 이제 오토 풀이겠죠? 더 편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클리어 성공. 됐습니다. 아, 맞네. 매일 매일 수, 목, 수토, 목토, 월금, 백두산 스토리. 아, 강림이 이런 거구나. 강림이 살짝 요일 던전 느낌. 좋구요. 여관에 가서 이거 내일이나 가능하네. 3일 남았으니까 불안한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좀 빨리 알아가지고 금방 할 수 있겠어요. 좋습니다.
백랑님! 감사, 물 잘했. 아, 나도 백랑인데 사람들을 구하려 하지 않.
에이, 개.
아니야.
클레어. 사실 나.
둘.
스토리가 이어지는구만. 스킵. 과감하게 스킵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원상복귀. 전투. 쟤네 사람. 아, 얘 스킬 안 써도 되겠다. 얘는 거의 그냥 이런 스킬이나 쓰고. 다음으로 이제 사람들이랑 싸우네. 도적 같은 애들. 얘를 찍어야지. 어디다 쓰니? 클리어인가? 아, 하나 더 있네. 약간 얘가 불안합니다. 이거 세 보인다, 세 보인다. 데빌독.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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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잠깐 피했다가 컨트롤이지, 이게 바로. 얘 궁 쓰고 죽어도 돼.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했다가 다시 공격. 아, 죽었다, 얘. 이렇게. 이걸로 디버프 걸어주고 얘 컨트롤 해야겠다. 저건 오토로. 자신이 없으니까. 신컨, 신컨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처리하죠? 이제 내가 잡죠. 여기 살짝 불안하네. 얘는 다 죽어버렸네. 청화 챕터 7 클리어. 청화 챕터 7까지 클리어를 완료했습니다. 어이구, 이런 것도 주네. 받고, 주위에 서브 퀘스트도 많고 괜찮습니다. 도감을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캐릭터들이 나와 있구나. 은근히 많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